인사드리겠습니다. MFC의 대표이사 황성관입니다. 저희 회사는 첫 번째로 이제 회사 개요하고 핵심 기술, 개량신약, 또 저희들이 시장 분석, 핵심 경쟁력, 성장 비전 및 전략, 이 6가지 파트를 중요한 부분을 이해하기 쉽도록 말씀드리겠습니다. 저희 회사의 핵심은 뭐냐면 원료의약품은 소재 개발 생산 전문 기업입니다. 그래서 이제 저희 회사의 가장 경쟁력이 되는 것이 뭐냐면은 핵심 기술 인력 및 우수 연구 인력 확보, 또 장기 고객사 및 글로벌 네트워크 확보, 우수한 실적 성장, 또 글로벌 신규 사업 확대, 이 네 가지 축으로 회사를 성장시키고자 합니다. 저희 회사 내 사업 영역을 보면요. 이제 의약품을 개발하는 데 있어서 전 과정을 보면은 기초 원료, 핵심 출발 소재, 핵심 중간 소재, 원료의약품, 완제의약품 이렇게 나눠서 의약품의 완제의약품까지 만들어집니다. 그래서 저희들이 하는 것은 핵심 출발 소재부터 핵심 중간 소재, 원료의약품입니다. 이 사업 영역은 뭐를 얘기하는 거냐면 신약 개발 프로세스에서 타겟을 선정하고 그 타겟을 만드는 과정, 그래서 오리지널 의약품 및 API 및 PI 생산이라고 해놨는데 이것이 이제 신약의 후보 물질을 만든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개량 신약의 염, 결정형 변경 개발. 우리나라에서 신약 개발에 대한 니즈와 제네릭 니즈 사이에 뭐가 있냐면 제약회사가 개량 신약의 니즈가 있습니다. 그건 뭐냐면 신약은 아니지만 기존에 있는 약물을 잘 복합하는 복합제 신약이라든지 또 염변경 신약이라든지 약간 개량된 신약, 이것은 이제 임상에서 유의성 확보하기가 쉽기 때문에 우리나라에서 가장 많은 제약회사가 하는 실제적인 캐시 카우를 개량신약에서 많이 내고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제네릭 의약품 API 및 저희가 중간체 핵심 소재 개발, 그 다음에 신약 후보 물질에 대한 임상 1상, 2상, 또 3상 갈 때의 원료, 이런 것이죠. 그래서 이제 CDMO, CMO까지 그것이 임상에 필요한 원료들을 만들어주는 크게 그 사이의 영역, 저희가 핵심 소재부터 원료의약품 소재까지. 그래서 저희 회사의 백그라운드는 거의 합성화학에 오리엔트되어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 MFC는 2008년 3월에 설립을 했고요. 그래서 특별히 그 2013년에는 화성 향남 공장에 BGMP 인증을 받았고요. 2017년에는 화성 마도 신공장 완공 및 이전을 했습니다.
그래서 현재 우리 18년에는 이제 마도 공장이 GMP 인증을 받고, 또 2018년에는 일본 후생성의 노동성 해외 의약품 제조소 인증을 받고요. 그 다음에 2024년 2월에는 신약에 대한 근감소증 치료제 원료를 만들어주는 MOU를 체결하였고요. 작년 12월에 코스닥 시장에 상장되었습니다. 그래서 저희 회사의 원료의약품의 종류를 보면은 크게 우리 회사에는 스타틴 계열, 순환 계열 질환과 스타틴 계열 외 제품, 또 개량신약 원료, 요 세 가지로 우리 회사의 제품군을 형성하고 있습니다. 스타틴 계열은 그동안의 순환기 계열의 약물의 로슈바스타틴이나 피타바스타틴의 핵심 소재나 API를 얘기하고요. 또 하나는 우리가 순환기계 약물, 소화계통 약물, 골격계 약물, 고혈압 치료제 이런 약물들을 또 시중에 원료를 제약회사에 공급하고 있고, 최근에 개량신약 원료로서 6가지의 개량신약 원료를 개발해서 제품을 완제회사에 공급하고 있습니다. 저희 회사의 특징이라고 한다면은 이 제품들이 IP를 다 갖고 있어서 누구와 경쟁하는 것이 아니라 저희가 독보적인 기술로 특허를 출원해서 그것을 사용하는 제약회사에 독점적으로 공급하는 그런 구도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 회사의 인적 구성을 보면 저는 이제 화학하고 유기합성을 전공했고요. 원료의약품 쪽에서 이쪽 분야에서만 제가 30년 정도 경력을 했고요. 그다음 우리 공장 총괄의 서기영 부사장이 이제 사업 총괄을 하고 있고요. 또 박장화 부사장, 박준성 상무, 신약은 최영재 상무, 권석진 이사, 정원택 이사. 그래서 저희가 원료의약품이나 핵심 소재를 개발하는 데 있어서 우수한 인력을 확보하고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의 매출액의 추이를 보면은 영업이익과 영업이익률, 또 매출 비중을 보면은 계속 우상향의 매출액이 증가하고 있고요. CAGR이 12.1%, 계속적인 영업이익이 상승하고 있다. 그래서 24년에는 14억 6천, 그래서 우리가 계속적으로 성장하는 그런 회사다. 그리고 실제적으로 회사의 메인은 영업이익과 또 이제 매출액에 저희가 계속적으로 생산시설을, 설비를 계속 확충하고 있습니다. 이제 원료의약품 시장은 어떠냐 그러면은 이제 간단히 말씀드리면은 원료의약품 시장은 노인화 추세와 전 세계적으로 의약품 시장의 전 세계 시장은 계속적으로 증가하고 있기 때문에 이 소재 산업 또한 같이 증가하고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고요. 특별히 저희가 하고 있는 스타틴 계열의 약물들은 고지혈증 시대에 많은 그 고혈압 고지혈증의 환자들이 이 순환기 계열의 약물은 세계적으로 시장이 계속 성장하고 있고 또한 더 이상의 신약이 없는 그런 약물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 고혈압 환자의 시장이 증가하고 있고 또 스타틴 계열의 처방액 시장도 CAGR이 6.9%로. 근데 사실 왜 이 시장이 커갈 수밖에 없냐면요, 선진국형의 병이 뭐냐면 잘 먹어서 생기는 병이기 때문에 고지혈증 환자는 선진국일수록 계속 증가하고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저희가 다른 것들도 시장에서 필요한 것들은 계속 만들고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고, 대부분 저희가 만드는 거는 순환기 약물이나 혈전 관련 약물을 주로 하고 있습니다. 이제 그것은 뭐냐면 순환기 약물이나 혈전 약물은 한번 처방하기 시작하면 처방이 좀 오래 지속되는 그런 어떤 판매하는 측면에서는 장점이지만 환자의 입장에서는 장기간 복용해야 되는 그런 약물들이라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 핵심 기술은 뭐냐면은 의약품 원료에서 가장 핵심 기술은 뭐냐면 순수한 결정을 만드는 겁니다. 순수한 결정이 왜 중요하냐면 약물에 대한 부작용을 줄일 수 있기 때문에 순수한 약물에 대한 것을 누가 그 결정을 잘 만들어서 불순물이 없는 순수한 결정을 만들 거냐, 원료 산업의 핵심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좀 쉽게 생각하면요, 여러분들이 소금 같은 거 한번 생각해 보시면 소금도 등급이 여러 가지가 있거든요. 고기를 찌 먹을 때 소금하고 김장할 때 소금하고. 근데 그게 어떤 차이냐면 소금의 순수한 퓨리티, 순도 차이거든요. 그리고 굉장히 그 소금이 얼마나 순수하냐, 이거와처럼 마찬가지로 제약산업에서 가장 중요한 게 원료에 대한 고순도에 대한 합성과 분리정제 기술과 결정화 기술입니다. 그래서 저희는 이쪽 분야에서는 굉장히 오리엔트 돼 있는 그런 회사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주로 이제 아까 말씀드린 대로 스타틴 계열의 로슈바스타틴, 피타바스타틴, 또 핵심 중간체, 이것을 주력 제품 중에 저희의 매출의 메인스트림입니다. 왜냐하면 이제 이 제품은 고혈압, 고지혈증 시장에서 가장 CAGR이 크고 가장 마켓이 커지는 그런 제품이다. 그 다음에 더 이상의 신약이 나오지 않는 소재다, 이런 걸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제 계속적으로 펠루비프로펜이라든지 또 다른 제품들도 시장에서 고객사들과 연합해서 같이 만들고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핵심 경쟁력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저 세계 국내 유일한 제품군을 보유하고 있고 의약품 시장에 다수의 제품 독점 공급을 하고 있다. 저희들의 경쟁력은 말씀드린 대로 스타틴 계열의 독보적인 경쟁력, 저희가 IP를 갖고 있기 때문에 저희가 사실은 경쟁사랑 들은 좀 뭐랄까 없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지만은, 그러나 늘 돌발이 있기 때문에 경쟁사 없다 이렇게 하면 안 되고 경쟁 우위를 갖고 있다, 특허로 인해서. 그 다음에 이제 계속적으로 고객사들이 지속적으로 저희의 원료를 사용하는 그런 구조다. 그런 제품의 특징이 각 제품마다 특허를 갖고 있어서 우리 제품을 쓰기 시작하면은 쉽게 바꾸기가 어렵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우리 제품에 대한 매출액에 대한 성장성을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스타틴 계열도 피타바스타틴은 저희 주력 품목이지만은 2021년 계속 성장세에 있고요. 로슈바스타틴도 성장세에 있고, 그 다음에 고혈압 치료제도 성장세에 있다. 그래서 지금은 스타틴 계열, 스타틴 계열 외 개량신약, 지금은 이제 개량신약이 1.7%지만 앞으로 저희가 이 특허를 6개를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향후에 오리지널의 특허가 만료되면은 계속적으로 저희들 제품이 시장을 많이 장악할 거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저희의 그 지속 성장 요인과 또 장기 고객, 그래서 아까도 말씀드린 대로 저희들의 원료를 한번 등록하게 되면 특별한 문제가 없는 한 계속적으로 사용할 수밖에 없는 그런 구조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고요. 그래서 저희들이 연 60% 이상 우수 연구 개발 인력이 담당하고 있고, 또 저희 회사의 경쟁력은 연구원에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저희들의 그 고객사들입니다. 저희들의 고객사와 글로벌 협력사들입니다. 그 다음에 아까 말씀드린 대로 저희들은 이제 앞으로의 그 개량신약의 한 축이 약가를 70% 받기 때문에 오리지널 의약품의 특허를 회피하면서 고객사에 안정적으로 고객사가 확보가 되고 높은 약가와 독점적 API를 공급할 수 있다. 그래서 저희들이 개량신약의 원료를 독점적으로 개발하는 회사 중에 하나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주요 개량신약 파이프라인을 보면 위염, 위궤양 치료제, 역도염, 식도염 치료제, 고지혈증, 2형 당뇨, 경구용 치료제, 이런 것들이 2031년, 2027년, 2026년, 2030년, 2026년 이때 이제 상용화가 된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지금은 전부 우리 회사의 원료로 임상에 대한 것을 진행하고 있기 때문에 이 임상이 끝나면 상용화가 되면 저희 회사의 매출은 폭발적으로 상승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사실 2031년까지는 35년까지의 제품들은 이미 라인업이 돼 있어서 앞으로 향후 1,000억까지는 무난하게 지금 있는 파이프라인에서 성장하는 그림으로 가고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각각에 대한 시장의 수익 창출 그래프입니다. 결론적으로는 우리 회사의 성장의 로드맵을 보면요, 국내 원료 의약품의 산업 성장과 맞물려서 성장하고 있고요. 두 번째로는 개량신약의 특허를 지적재산권을 확보해서 고객사들에 대한 굉장히 튼튼한 relationship을 갖고 있다.
그 다음에 신약 후보물질하고 CMO, CDMO를 통해서 글로벌 시장에 진출해야 된다. 제가 하는 분야가 최근에는 요 분야에 제가 집중적으로 공략을 하고 있습니다. 어쨌든 우리나라가 로컬을 떠나서 글로벌로 가기 위해서는 신약에 대한 CMO 및 글로벌 회사의 CDMO를 통해서 글로벌로 원료를 수출할 수 있는 기반을 강화하고자 합니다. 마지막 좀 말씀을 드리면 저희가 이제 개량신약 5개년의 매출, 주요 개량신약 매출 계획, 엠에프씨 TM101, IM101, EM001. 그래서 전부 특허로다가 고객사와 임상을 진행하고 있는 품목이다, 이렇게 말씀드리고요. 그래서 앞으로 우리 회사는 CMO, CDMO를 통해서 지금 글로벌 국내 제약사의 상용화에 대한 임상에 대한 원료를 만들어주지만은 앞으로는 글로벌 회사의 CMO와 CDMO를 수주하기 위해서 또 제가 나름대로 노력을 하고 있고요. 또 이쪽에 파이프라인을 강화해서 공장 증설 및 또 세계 시장에 나갈 수 있는 품목들을 개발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단계적으로는 원료의약품 및 핵심 소재를 개발하고요. 이것을 주로 main cash cow를 했고요. 그다음 개량신약에 대한 원료로 지적재산권도 확보하고 valuation도 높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혁신신약으로 CMO, CDMO를 통해서 valuation을 더 높이고자 합니다. 감사합니다.